소감을 한마디씩 그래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당연히 해야죠. 네. 어, 일단 저희가 아시아 투어 어, 잘 마치고 왔고요. 우리 플리들이 열심히 응원해주신 덕분에 어, 정말 무사히 잘 마치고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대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앵콜 콘서트 고척돔에서 저희가 할 수 있을지 정말 몰랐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어, 또 이렇게 이 넓은 곳을 많은 우리 진짜 엄청 많은 우리 플리들이 채워주시는 게 정말 믿어지지가 않고 아 그냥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 큰 사랑에 보답하는 플레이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늘 옆에 있어 주시고요. 저희는 내일도 새로운 챕터를 향해 Let's go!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이렇게 또 저희가 고척돔까지 또 어, 오게 되었다는 게 이게 지금도 사실 믿기지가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응원 소리 듣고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뵈니까 어, 너무 실감이 나는 것 같고요. 항상 어, 이렇게 큰 사랑 주고 계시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고 항상 그 사랑에 보답해서 발전하고 또 항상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려고 꾸준히 노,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저희 어, 같이 가셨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의 어, 생활 어, 사실 때 옆에서 꼭 어, 즐겁고 행복한 존재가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준입니다. 어, 우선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있는데 어, 우리 플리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커리어 하이를 달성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플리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손잡고 함께 걸어가다 보니 이렇게 고척돔까지 왔네요. 저희 더 높이 높이 더 멋진 곳을 향해 같이 걸어갑시다. 플리 진짜 저희가 진심으로 정말 정말 사랑하고 플리 없으면은 저희 플레이브 없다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플리만 보고 저희는 항상 그냥 앞만 보고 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플리밖에 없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어, 우선은 이렇게 꿈에 그리던 고척돔에 입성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했지만 분명 부족했던 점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부족하지 않게 채워가면서 우리 플리 분들께 더 사랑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그리고 또 저희가 항상 요즘에 얼마 전에 했던 얘기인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는 또 모든 것들이 변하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그 변화하는 그 속에서 저희는 정말 변하지 않고 여러분들 옆에 항상 있겠다고 명언을 감히 약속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 저의 꿈에는 고척돔은 네, 없었습니다. 정말 꿈도 꾸지 못한, 상상도 하기 힘든 그런 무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이렇게 또 고척돔에서 저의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춤을 춰드리고 같이 어, 눈을 보면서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게 저에게 너무나도 큰 영광이라고 생각 들고 이 영광을 저에게 선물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정말 이 고척돔이라는 어, 멋있는 무대가 정말 많은 아티스트 분들 그리고 꿈을 키우고 있는 연습생 분들에게도 어, 정말 꿈의 무대인데 어, 아티스트 분들한테 인정받고 꿈을 키워나가는 연습생들한테 또 하나의 꿈이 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진짜 저희 첫 아시아 투어의 마무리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진짜 모든 순간이 다 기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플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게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우리 함께 손잡아주는 우리 플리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는 또 한 번 앞으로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플리의 헤아릴 수 없는 깊은 사랑으로 저희를 이쁘게 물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플리! 사랑합니다!
방금 화음 좀 맞지 않았어요?